안녕하세요, 털보의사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오십견에 대해서 말씀드릴 건데요. 오십견이 정확히 어떤 병인지 이해하기 쉽게 설명드리고 이 병을 초기에 적극적으로 치료하는 것이 왜 중요한지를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어깨가 아프거나 잘 움직이지 않는, 이렇게 안 올라가거든요. 오십견이 되면 움직이지 않는 증상을 방치하면 왜 심각한 문제가 될 수 있는지, 치료 방법으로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간단한 운동과 생활 습관으로 병의 악화를 어느 정도 예방할 수 있는지도 함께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오십견은요, 어깨 관절을 싸고 있는 관절막이 굳어지면서 통증과 운동 범위 제한을 일으키는 질환입니다. 초기에는 어깨를 움직일 때 약간 불편하고 이렇게 할 때 딱 걸리네, 아프네, 그러다가 이 통증이 나타나니까 단순한 피로나 근육통, 어깨 삐끗했나 이렇게 하고 넘어가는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점차 진행되면서 팔을 들어 올릴 때 이렇게 하다가 걸리는 분도 있지만 아예 여기서 딱 걸려서 이렇게 안 올라가는 분도 많고요. 뒤로 이렇게까지밖에 안 되는 분들도 많습니다. 이렇게 통증이 극심하게 느껴지고 또 옷 입기, 그리고 머리 감기, 손이 안 올라가니까, 팔이 안 올라가니까 어렵고요. 기본적인 생활이 어려울 정도로 관절이 굳어버리게 됩니다. 그런데 초기에 오십견은 그냥 50대 왔다가 그냥 저절로 낫는다 이렇게 생각하고 적극적인 치료를 하지 않고 그냥 방치하면요, 대부분이 좋아집니다. 그게 연구에 따라 좀 다른데 그 대부분이 70%일 수도 있고 50%일 수도 있습니다. 그 기준에 따라서 대부분이 괜찮아지지만 한 절반 정도, 어쩌면 한 30% 정도는 나중에 조직이 점점 굳어져서 치료를 나중에 받아도 완전히 회복되지 않고 영구적인 관절 가동 범위 장애가 남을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초기에 좀 가벼운 증상이 있을 때부터 아, 이거 오십견인가 그러면 적극적으로 관리하고 치료를 시작하는 것이 좋습니다. 두 번째, 오십견은 보통 통증 단계, 동결 단계, 회복 단계라는 세 가지 단계를 거치면서 진행됩니다. 간단히 말씀드리면 아프다가 굳어지고 풀린다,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통증 단계는요, 어깨가 아프기 시작하고 움직일 때 점점 통증이 심해집니다. 특히 밤에 잠을 못 이룰 정도로 통증이 심한 것이 특징입니다.
이 단계는 수개월에서 길게는 9개월 그 이상까지 지속될 수도 있습니다. 다음 동결 단계에서는요, 통증은 조금 줄어드는데 어깨 관절이 자꾸 굳어가지고 이렇게도 안 되고 이렇게도 이렇게도 안 되는 그런 단계가 이제 동결 단계입니다. 그래서 일상생활에서 굉장히 불편하게 되죠. 팔을 들어올리지 못하니까요. 그래서 마지막 회복 단계는요, 어깨가 서서히 풀리면서 마치 얼음이 녹는 것처럼 조금씩 움직임이 돌아오는 시기입니다. 이 시기가 짧으면 몇 달에서 길게는 한 2년까지도 걸릴 수 있습니다. 돌아온다면요. 안 돌아온다면 그냥 영구장애로 남는 거죠. 그런데 이 오십견을 겪고 나서 장애가 생긴 거를 잘 모르는 분들이 많습니다. 예를 들어서 팔이 쭉쭉 다 360도 다 돌아가던 분인데 조금 덜 돌아가요. 팔이 조금 더 잘 안 올라갑니다. 근데 그냥 아유 그냥 내가 늙어서 그렇지 그러고 그냥 받아들이는 분들이 많아서 그렇지 사실은 그것들을 다 따져보면 장애에 해당됩니다. 세 번째, 오십견은요, 대부분 약물치료와 물리치료, 운동치료를 통해서, 즉 비수술 치료로 증상이 호전됩니다. 초기에 꾸준히 치료를 받으면 통증도 좀 줄일 수 있고 움직임도 개선될 수 있죠. 그런데 대부분은 이렇게 초기에 치료를 하시면 50%, 30% 이런 것이 아니라 많이 좋아집니다. 90% 이상 다 좋아지는데 간혹 비수술 치료를 꾸준히 했음에도 불구하고 증상이 너무 쭉쭉쭉쭉 진행돼 가지고 치료에 관계없이 그냥 쭉 갈 길 가는 거죠. 병이 다 똑같은 게 아니라 어떤 병은 좀 세게 오기도 하고 어떤 놈은 좀 약하게 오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오십견도 세게 오는 사람은요, 아무리 치료를 해도 그냥 갈 길 가서 딱 굳어집니다. 이런 경우에는 굳어진 관절을 풀어주는 수술을 해야 됩니다. 관절이 굳어진다는 것은 이렇게 관절이 있으면 이 관절을 감싸고 있는 막이 그냥 딱 돌처럼 이렇게 굳어지는 거라서 아무리 내가 힘을 주고 어깨를 움직이려고 해도 안 되고, 보통 본인이 안 되면 밖에서 도와주면 됩니다. 물리치료사가 도와주거나 운동 전문가가 좀 도와주거나 의사들이 좀 도와주면 조금씩 조금씩 좋아지고 주변 사람들이 조금씩 도와줘도 되죠. 그런데 그렇게 해도 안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본인도 안 되고 주변에서도 안 되고, 그러면은 그때는 관절을 강제로 찢어주는 그런 수술을 해야 되는데, 예전에는 이걸 갖다 하면 다 오픈해 가지고 하기도 했지만 지금은 관절경으로 다 가능합니다. 그래서 관절경으로 관절을 싸고 있는 막을 찢어주고 재활을 하면 대부분 돌아옵니다. 그러나 이렇게 해도 돌아오지 않는 경우가 있습니다. 수술이 너무 늦어진 경우, 그때는 장애가 올 수밖에 없는데 수술을 안 하는 것보다는 훨씬 더 좋은 결과를 갖고 오기 때문에 증상이 좀 심각한 분들은 빨리 병원에 오셔서 조금이라도 관절 가동 범위를 지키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비수술적 치료를 계속하면 언제까지 계속하냐? 보통 6개월 정도 기준으로 보는데요. 딱 6개월 되면 수술해야 되냐 그런 건 아니고, 증상이 좀 심한 편인데 6개월 됐다 그러면 수술하시고, 증상이 난 그렇게 심하지 않은데 6개월 됐다 그러면 그 수술할 필요 없죠. 그때는 좀 더 재활치료를 하는 게 좋고요. 그리고 꼭 수술만 해야 되냐 그건 아니고요. 어깨 관절이 굳어졌는데 좀 만만해 보인다, 단단하게 굳긴 했지만 좀 만만해 보인다 그러면요, 수술까지 안 가고 비수술적으로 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이런 방법들을 어떤 걸 할 건지에 대해서는 잘 상의를 하셔서 하시면 됩니다. 비관혈적 관절 수동술이라는 게 있어요. 이게 어렵죠? 방금 말씀드린 내용이에요. 그러니까 환자 그 어깨를 일반적인 힘 말고 정말 강력한 힘으로 강제로 관절을 이렇게 딱 굳어진 거를 쫙 찢어주는 거죠. 그냥 강제로 딱 올려주는 겁니다. 어깨를 잡고 이렇게 안 올라가는 팔을 마취를 한 상태에서 쭉 찢어주는 겁니다. 관절 운동 범위마다. 근데 그걸 그냥 하면 너무 아프기 때문에 할 수가 없고 잠깐 전신 마취를 하고 진행을 합니다. 그래서 그거는 비수술적 시술인데 어느 정도 오십견이 아주 심하지 않은 분들은 대부분 그 시술로 또 해결이 됩니다. 자, 네 번째. 그래서 오십견의 원인이 뭐냐? 많이 써서 그런 거 아니냐 그렇게 생각하시고, 또 50대면 다 오는 거 아니냐. 물론 어느 정도는 맞는데 정확한 원인은 잘 모릅니다. 이것도 우리가 알고 있는 원인은 맞죠. 알고 있는 원인은 맞는데 우리가 알고 있는 원인이 아닌 경우가 굉장히 많다. 그래서 대부분의 원인은 오십견도 잘 모른다는 것이 정확한 표현이고요. 알고 있는 요인들은 나이나 무리한 사용이 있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따라서 원인을 정확히 모르니까요. 원인을 잘 모르면 예방이 어렵습니다. 그래서 오십견을 예방한다, 그런 내용들이 굉장히 많은데 오십견을 완벽하게 예방하는 것은 어렵습니다. 그러나 좀 도움이 되는 방법들은 있습니다. 시중에 나와 있는 오십견 예방 방법이라고 나와 있는 것들이 약간 도움이 된다 정도 생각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간단한 운동을 통해서 어느 정도 증상을 늦추고 악화를 막을 수는 있죠. 오십견의 특징이 자기 힘으로 뭘 하기 되게 어렵습니다. 관절이 딱 굳어지면요, 이 관절을 스스로 이렇게 올려서 관절 가동 범위를 늘리는 것은 굉장히 어렵고요. 그렇게 또 무리하게 진행하시면요, 관절 통증이 굉장히 심해집니다. 그래서 본인이 본인 팔을 들어서 이걸 뜯어버리겠다 하는 거는 굉장히 어려운 일이고, 그렇게 하실 분도 있겠지만 제가 본 환자분들은 굉장히 어렵고 저도 그렇게 되지 않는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본인 혼자 있을 때 하기 어렵잖아요. 그럴 때는 팔을 벽에다 대고 강제로 벽에다 몸을 미는 겁니다. 이렇게 밀어서 팔을 이렇게 올리는 거죠. 이런 방법도 있고, 아니면 벽을 딱 짚고 벽을 타고 이렇게 손가락으로 점점 올라가서 팔을 들어 올리는, 이 손가락 힘으로 팔을 들어 올리는 그런 방법도 있습니다. 이렇게 본인 혼자 있을 때는요, 아니면 막대기를 가지고 잡고 반대편 팔로 이렇게 미는 동작, 이렇게 그런 동작처럼 외부에서 내 어깨에 힘을 더 넣어주는 그런 동작으로 하는 것이 본인이 할 수 있는 그 재활이고요. 오십견을 완화하고 막고 하는 그런 스트레칭입니다. 근데 외부에서 하는 거는 물리치료사, 도수치료사가 알아서 해주니까 그거는 특별히 할 게 없죠. <laughs> 외부에서 적절한 방향, 어깨가 무리가 가지 않는 방향으로 잘 유도를 해서 팔을 이렇게 풀어주는 것이 전문 물리치료사가 하는 일입니다. 개인이 할 때 좀 걱정되는 것은요, 어깨를 움직이는 방향에 따라서 무리가 갈 수 있고, 그리고 그 무리가 가는 동작을 본인이 잘 모르고 계속 하시면 어깨 힘줄인 회전근개가 파열된다든지, 아니면 어깨 인대가 손상된다든지, 아니면 그 정도까진 가지 않더라도 자꾸 염증, 어깨에 있는 구조물들을 자꾸 붓게 만들어서 통증을 유발하고, 그 통증과 염증이 또 오십견을 또 유발하고, 이 악순환을 또 만들 수가 있기 때문에 추천드리는 것은 도수치료까지는 하지 않더라도 꼭 병원에 가셔서 의사하고 면담을 하고 그 물리치료사에게 최소한 운동의 요령이라도 좀 배우시는 것이 안전하지 않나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운동을 본인이 그냥 하지 마시고 유튜브로 대충 보지 마시고 동네에 있는 의원에 꼭 가셔서 물리치료사 선생님들한테 좀 물어보세요. 그러면 잘 알려줍니다. 물어보는데 안 알려주겠어요? 물론 저는 친절하지 않아서 안 알려줄 수도 있습니다. 농담이 아니고 제가 좀 그렇게 까칠할 때가 있어요. 그렇지만 물리치료사 선생님들은 대부분 친절하시니까 잘 알려줍니다. 그래서 꼭 도움을 받아서 하시고 운동을 대충 배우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유튜브에서도 운동을 제대로 알려주는 선생님들이 있는데 제가 좀 우려스러운 상황은 제대로 안 알려주는 분들과 제대로 알려주는 분들을 여러분께 제가 찍어서 말씀드릴 능력이 사실 좀 안 되고 그러고 싶지도 않기 때문에 동네 의원에 정말 성실하게 잘 계시는 전문 물리치료사 선생님들에게 물어보는 거를 강조에 강조에 강조를 드립니다. 꼭 거기 가서 물어보시기 바랍니다. 다섯 번째, 오십견 환자는요, 통증이 있다고 해서 어깨를 완전히 사용하지 않는 것은 좋지 않습니다. 사용을 좀 하셔야 됩니다. 사용을 안 하시면요, 급속도로 굳어버려요. 운동도 안 하고 사용도 안 하잖아요. 그냥 바로 굳어버립니다. 그래서 팔을 어떻게 할 수 없을 정도로 굳어버릴 수도 있어요. 그리고 그것이 진짜 진하게 오면 장애로 이어질 수도 있죠. 근데 무리한 활동으로 이렇게 과도한 부담을 주는 것도 피해야 됩니다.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스트레칭 할 때 너무 과도하게 이렇게 막 하시다 보면 무리가 갈 수 있다고요. 어깨의 힘줄이나 인대를 손상시킬 수도 있습니다. 갑자기 막 팔을 심하게 들어 올리거나 무거운 물건 막 들고 아파도 한다, 억지로 한다 그래가지고 하시다 보면 통증과 염증을 심화시켜서 오십견을 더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더 안 좋은 상황을 만들 수 있어요. 오십견이 온 분들이 꼭 기억하셔야 될 것은 나는 오십견밖에 없어. 난 다른 회전근개나 인대나 다 괜찮아. 회전근개는 어깨 힘줄이죠. 그렇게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오십견이 온 분들은요, 회전근개 문제나 어깨 인대 문제, 그리고 뼈 문제 같은 것들이 동반되어 있을 확률이 굉장히 높아요.
그래서 이분들은 할 수만 있다면 꼭 정확한 진단을 받고선 하시는 거를 추천드리고, 그렇게 정밀검사 MRI 말씀드리는 겁니다. MRI를 못 찍을 상황이면 물리치료사 선생님들에게 꼭 얘기하시고 의사에게 얘기해서 안전하게 물리치료를 받더라도 받고 운동을 하더라도 좀 더 안전하게 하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그리고 장시간 뭘 하시는 것도 긴장이 쌓여서 좋지 않기 때문에 어떤 일을 하시면 오십견이 있다고 하면 자주 자세를 바꿔주는 게 좋고요. 심하게 정말 아플 때는요, 냉찜질을 하시고 통증이 완화되면 온찜질을 하시고 그렇게 해서 혈액순환을 촉진시키고 염증을 좀 가라앉히는 노력이 좀 필요합니다. 냉찜질이 좋냐 온찜질이 좋냐 이런 논란이 많은데요. 결론은 제가 공부를 해보니까 결론은 거의 냉탕 온탕입니다. 심하게 아플 때는 냉탕, 좀 아픔이 줄어들고 관절을 좀 보호하고 관절을 좀 회복시켜야 될 때는 온탕, 이렇게 생각하시면 거의 맞고요. 그래서 우리가 팔다리 이런데 손목 같은 데도 삐끗했다, 아프다 그러면은 일단 냉찜질을 하시고 그게 좀 완화가 돼서 통증이 좀 완화가 되면 온찜질을 해서 회복을 돕는 이런 겁니다. 그래서 어깨 오십견도 정말 많이 아플 때는 냉찜질, 그리고 약을 먹어서 증상이 좀 완화되면 온찜질, 온찜질하고 관절 스트레칭하고 스트레칭해서 아프면 또 냉찜질하고 이렇게 하시는 겁니다. 오늘 오십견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오십견은 초기에 적절하게 관리하는 것이 가장 좋고요. 적절한 관리가 초기에 이루어지지 않고 방치되면 영구적인 움직임 제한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대부분의 경우는 약물과 운동치료로 호전이 다 되지만요, 호전이 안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 경우에 방치하면 큰일 나고 필요한 경우에 시술이나 수술로 할 수 있습니다. 수술이 필요한 경우에 미루지 않는 것이 좋고요. 수술을 미뤘을 때는 영구적인 장애가 올 수가 있습니다. 일상생활에서 어깨 관절의 긴장을 줄이고 스트레칭을 꾸준히 하면 오십견의 악화를 어느 정도 예방할 수 있습니다. 어느 정도 예방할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통증이 경미하다고 방치하지 말고 병원에 꼭 가셔서 진단을 꼭 받으시고 초기부터 좀 적극적으로 물리치료도 하고 약도 드시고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오십견 이거 우습게 볼 거 아니고요. 처음에도 말씀드렸지만 대략 봤을 때 오십견을 적절한 치료를 받지 않고 방치하시고 그냥 개인이 알아서 하신 경우에는 한 50% 정도의 장애가 어떤 식으로든 발생합니다. 장애의 가장 흔한 형태는 관절 가동 범위의 손해죠. 그러니까 찬장에 있는 것들을 지금은 잘 꺼냈는데 나중에는 팔이 덜 올라가서 계속 못 꺼내게 된다. 뭐 그런 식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좀 손해를 보고 관절이 잘 가동되는 상태를 자꾸 잃어버리게 되고 장애가 남는 것을 막고 싶다면, 오십견 증상이 있다면, 즉 팔이 아프고 덜 올라간다면 꼭 병원에 가셔서 적절한 진단, 적절한 치료 상태에 맞게 꼭 받으시기 바랍니다. 오십견도요, 이렇게 치료해야 된다. 오십견은 이렇게 된다. 뭐 오십견은 비수술로 무조건 하겠다. 아니면 오십견은 무조건 수술로 하겠다. 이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오십견의 상태, 그러니까 어깨 상태를 정확히 보고 거기에 맞게 치료하면 그뿐이에요. 허리 디스크도 뭐 수술한다 안 한다 미리 얘기할 필요 없습니다. 오늘 허리 수술하신 분도 너무 아프고 정말 신경이 너무 짓눌려서 그분은 어제 충분히 신경치료 정말 충분히 해드리고 약도 충분히 드렸는데, 본인이 물론 원해서 그렇게 하셨는데 못 참고 오늘 오셔서 수술하셨어요. 그러니까 환자 상태에 따라서 해야 됩니다. 무조건 비수술로 하고 억지로 참으시고 끝까지 버티세요. 그런 거 의미 없고요. 마비가 오고 영구장애가 오면 후회해도 아무 소용이 없고, 허리 디스크 심한 경우에 영구장애 오는 걸 못 봐서 그렇지, 영구장애 오면 누가 책임지겠습니까? 영구장애 오는 거 비수술 치료 계속 고집하다가 오는 경우 굉장히 이렇게 아주 드물지 않습니다. 저한테 오는 환자분들 장애가 생겨서 오는 분들 꽤 많아요. 내일 모레 대수술을 할 분이 있는데 그분이 비수술 치료를 하시다가 결국 수술을 받으셨는데 수술의 결과가 계속 좋지 않습니다. 그래서 다른 병원에서 수술하시고 결국 안 돼서 합병증이 자꾸 생겨서 제가 다시 수술을 또 하게 됐는데, 비수술 치료를 고집하다가 장애가 온 것을 수술하게 됐는데 돌아오지 않는 경우예요. 그래서 통증이 너무 심각해서 수술을 자꾸 하게 되는 겁니다. 기능이 돌아오는 것은 지금은 이미 안 돌아올 수도 있겠죠. 그리고 이분은 수술을 그래도 마지막에 하셨던 건데, 이분이 장애가 온 이유는요, 허리 얘기하고, 갑자기 허리 얘기 제가 하고 있는데, 장애가 온 이유는 수술 시기가 늦어서 그런 겁니다. 오십견도 장애가 온다면요, 그냥 수술 시기가 늦어서 그런 겁니다. 적절한 시기에 수술을 하면 장애가 오지 않죠. 오십견도, 허리도. 대부분의 동네 허리 장애가 생기신 분들은요, 수술이 잘못돼서 나쁜 의사 때문에 그런 게 아니라요, 그냥 수술 시기가 늦어서 그렇게 못 걷고 그러시는 겁니다. 잘 생각해 보십시오. 어깨도 그렇게 되고, 어깨도 은근히 장애가 많다. 그리고 그 장애가 눈에 띄게 오는 경우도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잘 생각해 보시고, 오십견 병원에 가서 허심탄회하게 얘기하시고 잘 치료하시면 됩니다. 병원에 가시라고 오늘 이 영상 만든 겁니다. 네, 오십견에 대해서 오늘 자세하게 말씀드려봤습니다. 털보의사였습니다.